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는 부자 자연인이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고라니 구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새끼 고라니 구출 작전. 그두 번째 이야기, 저의 스토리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새끼 고라니가 배고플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불쌍해서 마트에서 우유를 사, 종이컵에 부어 새끼 고라니에게 주었지만, 어미가 그리운지 새끼 고라니는 전혀 마시질 않았어요. 그러곤 새끼 고라니는 어미를 애타게 찾는 듯 했어요. 구독자 여러분, 혹시 새끼 고라니 울음소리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보통 잘 아는 성인 고라니의 울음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새끼 고라니는 이렇게 울어요. 구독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목소리 너무 귀엽죠? 병아리가 삐약삐약하는 것 같아요. 저도 태어나서 처음 들었어요. 낯선 환경에 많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생후 10일이라 다리에 힘이 없어 제대로 서지도 못하는 것 같았어요. 너무 가엽고 불쌍해요. 새끼 고라니는 무서운지 그만 실내를 범했어요. 그러곤 다시 어미를 애타게 찾았어요. 어미를 찾다가 어미가 응답이 없자 마침내 새끼 고라니는 굳은 결심을 합니다. 내가 엄마를 찾아 나설 거야. 결코 가만히 있을 순 없어. 나는 강인한 고라니이니까 라고 울음소리가 말하는 것 같아요. 역시 야생의 생명력은 위대합니다. 이 귀여운 고라니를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가엽기도 하고 귀여워서 키우고 싶었지만. 지방자치단체사나 야생동물보호소에 연락했어요. 제가 절대 죽이면 안 된다고 말하자 예방접종 주사도 하고 동물보호소에서 잘 돌보는 야생에 방생한다고 합니다. 새끼 고라니야. 건강하게 잘 자라렴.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농장 관련 이야기 영상 계속 업로드할 텐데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